네, AI 회계사 박규서입니다. 지난 에피소드 일에서는 저희들이 그 음성 에이아이를 통해서 회의록 등 다양한 부분들을 작성을 할 수 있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번째 시간으로 실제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이 회의 내용을 실제적으로 회의록으로 직접 뽑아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최근에 다양한 그 상용 AI 모델이 있어서 편리하게 뽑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희들은 좀 더 그 AI 모델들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좀 한 단계 더 들어가서 그거를 직접 경험해 보고, 그리고 원하시면 여러분들이 제가 한 이 코드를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도 직접 활용을 해서 실습을 해 보시면, 아, 실제적으로 이렇게 그 AI 모델들이 작동을 해서 이 회의록 같은 부분들을 이 작성을 할 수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기능이 발전하면서 더욱더 여러분들의 실생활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실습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습은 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좌측 쪽에 보시면 첫 번째 저희들이 필요한 패키지를 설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회의 Audio 파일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그 첫 번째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 이번 시리즈에서는 이 오픈에이아이의 이 Whisper라는 모델을 중심으로 살펴볼 거기 때문에 Whisper 모델을 통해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네 번째는 이 출력 부분만 변환해서 보는 거니까 그렇게 예, 특별한 부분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이러한 그 결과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오늘 저희들은 실습은 구글 Colab에서 해, 해볼 거기 때문에 이런 구글 Colab에서 나온 텍스트 파일을 직접 파일로 저장하는 부분을 다섯 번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이, 이런 텍스트 부- 그 음성을 텍스트로 바꾼 다음에 이런 텍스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양한 그 질문이라든지 요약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 요즘 나오는 다양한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만, 저는 일단은 오픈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이런 부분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방법도 기본적으로 이 구글 Colab에서는 오픈 에이피아이 키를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그 OpenAI ChatGPT라든지 예를 들어 Claude 같은 부분을 직접 써보지 않, 그런 형태에서 사용하지 않고 이 에이피아이로 불러서 사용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친숙해지시면 더욱더 향후 인공지능에 대해서 더욱더 이해의 폭도 넓고 아, 여러분들이 이 코딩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두려움은 이 저, 더욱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역시 비교 실험으로 예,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만 에이피아이를 이용을 하지 않고 직접 ChatGPT 포오에 넣어서 이런 부분을 활용하는 부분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준비한 실습을 여러분들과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필요한 패키지를 설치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 코딩하는 부분, 코딩 부분들은 제가 그 유튜브의 하단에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인터넷 그 유알엘로 가서 보시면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다운로드해서 같이 여러분들도 실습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필요한 패키지를 첫 번째 설치를 하고요. 여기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Whisper라고 하는 부분들을 예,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회의 Audio 파일을 업로드 할 건데요. 혹시 물론 제, 제가 사용한 이 파일 audio는 예, 저작권에 걸리진 않습니다만 혹시나 해서 제가 틀어드리진 않겠습니다. 역시 이 파일 audio도 예, 그 제 그 블로그에 같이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실습하실 때는 예, 바로 그 파일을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파일 업로드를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그 파일을 여러분들의 그, 그 노트북에 설치된 그, 아, 다운로드된 Audio 파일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파일의 이름은 예, Chairing a Meeting이라고 하는 예, 간, 그 짧은 영어로 된 예, 회의 그 음성인 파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 세 번째가 본격적인 부분인 거죠. Whisper 모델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위에서 제가 이 음성 파일을 업로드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따라서 예, 실제적으로 그 Whisper를 통해서 음성을 예, 텍스트로 변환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에다가는 물론 이렇게 길어 보입니다만 그 제가 이 설명문을 달아놓은 것 뿐이고요. 여기 보시면 Whisper 모델을 불러와서 그 모델을 예, 불러옵니다. 그래서 모델이라고 하는 변수 안에 넣은 거고요. 그 모델을 통해서 저희들이 실제적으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 밑에는 혹시나 해서 이 오류 체크를 위한 부분이고 뭐 오류가 특별하게 게 없으면 이런 부분은 없어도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예, 모델을 불러온 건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 모, 그 요 옵션이 있습니다만 저는 가장 기본이 되는 베이스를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제 제 거를 돌려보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예, 불러와서 예, 음성이 텍스트로 변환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예, 아 제가 이 여기 보시면 예, 모델을 불러와서 예, 관련된 그 음성을 예, 텍스트로 변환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지금 이 부분은 영어로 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English, 이엔이라고 하는 것이 English 부분입니다. 만약에 나중에 한국어로 하는 부분들은 코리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혹시 한국 어, 음성 같은 부분도 제가 따로 한번 마련을 해서 잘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환이 되시면 그 결과 부분을 이렇게 프린트해 보면 지금 구글 Colab에서는 예, 이게 한 줄로 이렇게 쭉 길게 나옵니다. 그죠? 예, 지금까지 했던 부분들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보기 좋게, 물론 이렇게 보기 좋게 구글 코, 이 Colab에서 찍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그냥 제가 한 요, 요 정도로 해서 예, 너비를 팔십 자로 정도로 해서 이렇게 찍어 봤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이 음성 안에 있는 즉 회의록 음성이 이와 같이 이 회의록이 영어로 이렇게 쭉 다 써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나온 부분들이 결국은 예, 음성이 예, 텍스트로 변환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는 그 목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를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들을 구글 Colab에서 여러분들이 파일로 저장을 하시고 싶다라고 하면 이와 같은 방식을 통해서 그 음, 파이썬을 통해서 쉽게 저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저장할 목, 그 파일 이름을 저는 이게 meeting transcript 점 txt, 즉 텍스트 파일로 저장해줘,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구글 Colab에서 보시면요, 이쪽 그 좌측에서 보시면 요 마지막 요 부분 디렉토리 같은 부분을 이렇게 눌러 보시면 이와 같이 meeting transcript txt, 저는 지금 다 그 미리 돌려놨습니다만 이와 같이 해서 해당, 즉 위에 있었던 요 텍스트 문장이 이렇게 파일로 저장이 됐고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여기 점 세 개 있는 부분을 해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파일로도 다운로드해서 예를 들어서 워드 같은 부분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또 예, 그 작업이 더 필요하시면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만약에 저희들이 이제 자연어 부분이 하고의 연계성을 생각을 한다면 이 윗부분까지는 결국은 뭐냐면 음성을 텍스트로 바꾼 거에 불과하고요. 이러한 음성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엘엘엠, 즉 ChatGPT와 같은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대화를 하고 싶으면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이 예를 들어서 구글 Colab 같은 데서 다이렉트로 예, 오픈 에이아이의 에이피아이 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이 텍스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질의응답을 하시고 싶으면 이 저와 같이 육 번, 칠 번을 통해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육 번에서 오픈 에이피아이 키를 불러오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물론 제 동영상에서도 기존에 다른 거 할 때 이렇게 에이피아이를 불러오는 방법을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꼭 제 동영상뿐만 아니라 이런 부분들이 그 혹시 잘 모르시겠으면 예, 뭐 구글이든 아니면 다른 동영상을 찾아보셔도 되고요. 제 거를 보셔도 되고. 그렇지만 뭐 실습하시는 데는 뭐 요, 요 코드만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단 오픈 에이피아이에 가서 관련된 에이피아이 키는 받으셔야 됩니다. 받으셔서 저 같으면 이 키를 이렇게 보이지 않게 편하게 하시려고 하면 제 기존 다른 동영상에도 있었습니다만 여기 보시면 이 좌측에 보시면 좀 전에 봤던 거 위에 밑에도 두 번째 보시면 이 키가 있습니다. 보안 키. 그래서 이렇게 저도 지금 다양한 키를 넣어놨습니다만 이렇게 오픈 에이아이 키 지금 보이지 않게 이렇게 처리했습니다만 이렇게 추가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오픈 에이아이의 키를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예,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회의 내용을 예를 들어서 요약을 해줘 또는 번역을 해줘 이런 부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프롬프트에 다음은 회의의 텍스트입니다. 그래서 이 회의 텍스트는 저 위에서 나왔던 그 결과를 그대로 갖다 붙인 부분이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뭘 요청을 했냐면 한글로 번역해주고 핵심 내용을 세 개에서 네 개 문장으로 간단하게 요약해 주세요. 이렇게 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쭉 처리를 해서 예, 요 밑에 요약 결과가 나왔고요. 이것도 역시 이게 옆, 옆으로 쭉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이쁘게, 에, 죄송합니다. 예, 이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그 형식을 갖춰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저 이번에는 저희들이 그 에이피아이를 이용을 해서 이 위에서는 약간 내용이 좀 그래서 혹시 요 위에서는 제가 어떤 모델을 썼냐면 그 좀 기존에 사용하던 지피티 포라고 하는 그런 모델을 사용을 했고요. 이 ChatGPT 안에 들어가면 다양한 모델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 나와 있는 부분이요. 그래서 저는 만약 이걸 지피티 포가 아니라 최근에 지피티 포 오를 쓰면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에이피아이를 사, 사용하지만 지피티 포 오, 그래서 저 위에 있는 그 코드에서 예, 지피티 포 오라고만 해서 바꿔놨을 때 좀 내용이 좀 풍부하게 나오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이거 구-, 그 문장 문장 하나하나 다 읽지는 않았고요.
그 다음에 또 비교 실험을 하나 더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위에서 저희들이 영문으로, 그죠? 예, 이렇게 영문으로 나온 결과를, 그죠? 이 영문으로 나온 결과를 ChatGPT에 그대로 갖다 복사 붙여넣기 하면 여러분들이 더 편한 부분들이 있, 아니 더 그 다양하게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넣어놓은 걸 보시면요. 예를 들어 이와 같이 했습니다. 예, 다음은 회의 텍스트입니다. 예, ChatGPT 포오에게 다이렉트 이거 복사 붙여넣기, 즉 복붙만 했습니다. 그래서 회의 내용을 넣고 예, 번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세네 장 문장으로 요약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음성을 텍스트로 바꾼 거를 한 다음에, 그죠? 이렇게 복제 넣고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이런 부분을 보고서를 쓴다든지 요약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자유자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기 좋게도 예, 한글 번역 훨씬, 물론 이제 당연히 저 제가 앞부분에서도 얼핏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Whisper를 쓰는 건 약간 거친 부분이 아직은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ChatGPT 포오와 같이 완전히 이게 상용화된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내용도 풍부하고 예, 깔끔하게 잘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와 같- 한번 보시면은 회의 내용 번역 같은 부분도 보시면 그 말하는 부분들, 그리고 각 사람들이 예를 들어 폴은 폴이 말한 거, 예를 들어서 마키스가 말한 거, 이런 부분들을 다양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훨씬 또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하시면 훨씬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향후에는 제가 봤을 때 이 음성이라든지 그 초창기에 비해서 이, 이 ChatGPT뿐만 아니라 다 전체적으로 이 multimodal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 같은 부분도 지금 많은 부분이, 그죠? 이 ChatGPT 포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 이십 달러나 이렇게 저희들이 유료 버전을 쓰더라도, 그죠? 예, 장시간의 그 음성 이 들어가 있는 파일들을 이렇게 아직 변환하는 그런 부분은 아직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술이 발전하고 그다음에 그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커짐에 따라서 향후에는 저희들이 어떤 음성 같은 부분을 실시간 또는 음성도 한 시간, 두 시간짜리도 예를 들어 ChatGPT 안에다가 그냥 요청을 하면 그런 부분들도 순식간에 이 텍스트로 바꾸고 그다음에 이런 부분을 통해서 직접 다이렉트로 예, 저희들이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시, 상황, 그 시점이 뭐 멀지 않은 시점에 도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저희들이 지금까지 생각했던 모든 그런 부분들이 시간의 문제였지 항상 예, 지금 지난 이 년 반 동안 보면 계속적으로 그런 부분이 달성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부분들도 예전에는 생각하지 못했, 상상하지 못했습니다만 실제적으로 다 구현이 되고요. 이러한 내용들이 또 핵심 요약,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저는 여기 안 했습니다만 이런 부분을 예를 들어서 예, 한번 여기서 직접 해보겠습니다. 위 내용을 경영진에게 보고하기 위해 요약 보고서를 작성해 주세요. 한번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잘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회의록 자체를 가지고 공유하는 부분들도 있겠습니다만, 그죠? 예. 특히 경영진들한테는 짧게 보고하는 부분들도 예, 필요합니다. 그 가독 측면에서도요. 한번 보시면 물론 요, 회의 요약 보고서, 회의명, 회의 일시, 주재자, 그다음 회의 개요, 주요 논의사항, 그죠? 경영 시사점, 예, 이런 부분들까지 제, 잘 정리를 해서 요것이 출발점이 돼서, 그죠? 요거에 그 읽어보고 검토해보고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 넣어서 이렇게 저희들이 처리를 한다라고 하면 훨씬, 그죠? 예, 실생활, 그다음에 직장 생활에 있어서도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그죠? 예, 그런 방식을 통해서 저희 이 칠 점 이가 좀 전에 했던 그 내용들이고요. 즉 <clears throat> 저희들이 음성을 텍스트로 변하고 그 부분을 뭐 저희들은 지금 이 구글 Colab을 통해서 실습을 한 부-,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피아이를 불러서 그 저희 육 번, 그죠? 그다음에 칠 번 이렇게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저희들이 모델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 나온 결과를 가지고 예, 지피티에서 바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아, 좀 전에 보셨듯이 이 보고서 같은 부분을 만드는 그런 부분들도 이제는 다 가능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이 저희 이 에피소드 이에서는 실제적으로 저희들 지난 예, 일 회차에 이어서 저희들이 실제적으로 이 회의 내용을 이 음, 음성을 네, 텍스트로 바꾸고 그거를 지피티를 이용을 해서 저희들이 다양하게 요약도 해보고 보고서를 만드는 부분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저희들이 좀 더 또 다른 이 음성과 관련 음성 에이아이와 관련돼서 다른 또 자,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다음 시리즈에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늘 지금 이 사용되어 있던, 그죠? 그 음성 데이터 파일이라든지 요 실습 코드 부분은 제가 별도로 그 T, 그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당되는 그 음성 파일하고 그 저희 코드, 그 예, Google Colab 코드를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실제적으로 해보시면 예, 여러분들도 아, 실제 이렇게 작동되는구나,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도 같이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예, 다음번, 다음 번에도 예, 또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